네, 오늘은 <clears throat> 삼성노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제 지금 갤럭시 탭의 노트, 기존에 작성해 놓은 노트인데요. 그 중에 음, 하루 일과와 관련된 업무일지 작성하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이 부분이죠. 들어가면 제가 이제 뭐 이 앞에 뭐 이렇게 써놓은 게 있는데, 그 여기 이제 이 템플릿을 제가 만들었어요. 이건 여기 보시면은 템플릿을 이렇게 변, 바꿀 수가 있는데, 뭐 이렇게 또 바꿀 수 있죠. 이렇게 해서 뭐 음, 이렇게, 이렇게 이제 뭐 활용할 수 있겠는데, 템플릿을 다시 바꿔볼까요? 음, 여기 보면 다운로드 됨 있고 피디에프 이미지가 있는데, 뭐 이미지 이런 것들을 많이 쓰시는 경우도 있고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고, 이건 이제 제가 만들어서 다운로드, 저는 이제 피디에프로 주로 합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음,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? 네, 이거 이십이 년 거네요. 어, 옛날에 한 거라 이거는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고, 음, 이십오 년 게 여기 있네요. 미리 제가 넣어놓은 건데 이걸 가지고 한번 어떻게 작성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기를 찍고 유월 이십칠일, 글씨, 글자가 조금 두꺼운 것 같은데, 그러면 요거 지금 십칠, 십팔 포인트인데 한 십오 포인트로 바꾸고, 오늘 금요일이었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날씨 같은 거 쓰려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오늘 날씨는 오늘 뭐 약간 흐림, 약간 흐림 이렇게 쓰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일 중에 현안들, 음, 김, 김길동 대리와 미팅 뭐 이렇게 쓰면 되고, 또 오늘 할 일이 있으면 음, 쓰면 되죠. 공공사 십사 시 방문 예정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쓰면 되고, 또 뭐 여기 뭐 있으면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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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약, 계약건 처리, 처리 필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쓴다든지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음, 뭐 실수 뭐 이렇게 써도 되고, 음, 정확하게 뭐 삼 분 출입 게이트 통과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별로 두 줄 정도 쓸 수 있게 이 포맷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한글로 만든 다음에 피디에프로 저장해서, 어, 다시 이제 메일로 보낸 다음에 그걸 불러와서 여기 템플릿에 아까 여기 이제 등록을 한 경우입니다. 여기다가, 여기다가 뭐 플러스 누르면 여기 그 다운받았던 거 선택하면 돼요. 그리고 오자마자 뭐 홍길동, 홍길동 뭐 과장과 오늘 할 일 스케줄 뭐 논의, 논의했다 뭐 이렇게 쓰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점심 때는 뭐 예를 들어서 김치찌개 찌개 식당 식당 누구랑 또 김땡땡 대리, 그 다음에 뭐 최성식 과장, 음, 이거 뭐 그 다음에 뭐 차지는 뭐 되돌리고 이렇게 지 김대리가 냈다. 그 다음에 뭐 커피는 음? my charge 내가 냈다. 뭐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하루 일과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삼 시에는 음, 이십 분 놓침 했다. 음, 지금 뭐 마땅히 쓸 게 없어서 쓰고 있는데, 그 다음에 최홍기 주임, 주임 미팅, 미팅 했는데 뭐 어떤 내용을 했냐? 응? 음, 칠월 이일 계약건 관련 구비 서류 논의, 논의 했는데, 여기서 이제 빨간색 같은 경우 뭐 중요한 유월 말까지, 말까지 견적서 받, 받아서 달라고, 달라고 요구, 뭐 이렇게 쓰고 다시 이제 까만색으로 해서 다시 돌아오고, 그 다음에 십사 시 뭐 끝날 무렵에는 어, 견적서 이건 공공업체 업체의 양식 전달, 전달 이메일로 했다. 예를 들면 예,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쓰고, 어, 여기서 뭐 좀 중요한 거 같은 경우는 요, 요걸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쓰고 색깔을 요걸로 한 다음에 이렇게 미팅, 아니면 요거 다시 돌리고 요게 중요하면 구비서류 논의돼 있다. 그 다음에 여기 스케줄 논의했다. 뭐 중요한 데는 이렇게 하고, 아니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딱 한 다음에 여기 별표, 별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, 이렇게 하기도 하죠. 음. 아파트다 보니까 이제 차 지나가는 소리가 나는데 이 밤에 누가 이렇게 빵빵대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시 여기서 이렇게 바꾸고, 그 다음에 뭐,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이쁘게 작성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요령은 요 지금 제가 잠궈 놨는데 이걸 풀면 이렇게 자기가 쓰기 편안한 저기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탭에서 작업할 때는 요거를 한 백 퍼센트, 그냥 백 퍼센트에 맞춰 놓고 잠굽니다. 잠궈야 이게 그 왔다 갔다 이 커졌다 작아졌다 안 하기 때문에 잠궈 놓고 작업을 하면 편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딱 나가면 그 업무일지에 들어 저장이 돼 있죠. 다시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앞에는 뭐 했던 것들이 이렇게 좀 제가 이제 했던 작업들을 이렇게 과거에 했던 것들이 있죠. 이렇게 요 포맷은 만들면 됩니다. 자기가 뭐 언제든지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메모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제 메모를, 메모를 하는 거죠. 오늘, 오늘 삼만 이천 원 은 소비, 어, 커피, 그 다음에 뭐 냉동기 구매, 예를 들면, 그 다음에 뭐 음, 뭐 느낀 점 같은 걸 써도 되고, 아니면 뭐 오늘의 영어 같은 거, 네이버 그 영어 거기 가서 오늘의 뭐 그 단어라든지 문장 같은 걸 적기도 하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한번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